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시작합니다. 예.
Subject: Age is just a number. Age is usually expressed as a number and indicates maturity as well. However, as we retire from work and enter old age, age gradually leads to physical decline. The problem is that physical aging leads to mental weakening and, eventually, loss of self-confidence. Today's proverb can be said to give courage and comfort to those who have entered their old age. Indeed, there are many older people who are physically fit, and many who are still maintaining their maturity and ability to work. And for those old people, as today's proverb says, age might be just a number. K mentally with age and be confident in ourselves as long as we stay healthy. Just as a sound mind resides in a sound body, let us keep ourselves young and useful with a strong min.
Strong mean. 네. 중국어로 가봅니다.
主题：年龄只是一个数字。年龄通常用数字表示，也表示成熟度。然而，随着我们从工作中退休，步入老年，年龄逐渐导致身体衰退。问题在于，身体衰老会导致精神衰弱，最终导致自信心丧失。今日的这句谚语可谓是给已步入晚年的人以勇气和慰藉。的确，有很多身体健康的老年人，还有很多还保持着成熟和工作能力的人。而对于那些老人来说，正如今天的谚语所说，年龄可能只是一个数字。随着年龄的增长，在精神上保持健康。只要我们保持健康，就对自己充满信心。正如健全的头脑存在于健全的身体中一样，让我们以强健的体魄保持年轻有用。
保持年轻有用. 네. 첨봉 시인들 영어학당에 올라와 있는 내용 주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보통 숫자로 표현되며 또한 숫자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직장에서 은퇴하고 나이가 들면서 나이는 점차 신체적 쇠퇴로 이어집니다. 문제는 육체적 연령은 정신적 약화로 이어져서 결국 자신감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속담은 노년에 접어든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준다고 하겠습니다.
실로 신체적으로 건강한 많은 노인들이 있으며 일을 하는데 성숙함과 능력을 아직도 지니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노인들에게 오늘의 속담이 말하는 것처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동안 나이 때문에 정신적으로 움츠러들지 말고 자신감을 가집시다. 건전한 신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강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젊고 유하게 유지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이파리가 있다. 꽃보다 아름다운 이파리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그 향기를 이 지구별에 가득 넘치게 화평한 기운으로 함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멸치국수 5,000원, 비빔국수 5,000원. 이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또 대한민국을 외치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네, 감사합니다.
좋은 데로 가라고.
예, 거북이가 안타깝게 숨을 못 쉬어서
숨을 못 쉰 건 아니고.
어떻게 물에 이렇게 됐네요. 아, 이 시체를 또 자, 어쨌든 간에 귀천하라고, 귀천하, 어찌 귀천해야 또 다시 오니까. 일지무지 일즉삼극무진문이라 일일일삼 기권무기와 삼지은이 삼지삼 일삼내삼암육신 칠팔구 삼사서관우 칠일 유현만항만해요면 부동본 본신본 태양악명인중 천지일이라.
눈을 못 감아갖고.
일시무시 일시무시 죽어도 죽지 않고 살아있어.
눈을 못 감아. 눈을 안 감아. 너무, 너무 힘들었나 봐.
눈이 튀어나와 보라.
아니, 원래 눈은 튀어나왔는데 눈을 안 감는다고 이렇게.
어쨌든 환장하네.
살아있는 것 같아. 아.
그대로 그대로 박자.
뚜뚜기 좀 해줘볼까? 그럼 살을라나?
잘 해봐요. 껴안고 막 해봐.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봐. 내일 송년회를 한대요. 한국무인협회 부천지부에서. 거기에 지부장이, 지부회장이 정씨죠, 정씨.
그 속에서 내일 펼칠 것은 큰 시인의 모습을 이 사람이 보여줘야 한다. 큰 시인이란 어떻게 해야 큰 시인이냐? 소시인과 큰 시인의 차이가 있다. 시인도 다 같은 시인이 아니고 문학인도 다 같은 문학인이 아니다. 자기 나름대로 품격 있는 작품을 뽑아낼 수 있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시인이라 할 수 있고, 공생공이 좋은 그러한 작품을 많이 썼을 때 시인이 신이 되는 그런 효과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네, 감사합니다. 원종 제너럴 마켓, 원종 제너럴 마켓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네, 대한민국 함께 합니다. 색을 아무리 잘 표현을 하려고 해도 삼박자가 맞지 않으면 안 된다. 차원이 틀리다. 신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 우리 이 3차원 공간, 4차원까지는 볼 수가 없으니까 그 마음 세상이니까 마음이 고운 것이 무엇보다도 밝고 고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물질 세계에서 사진으로 이와 같은 지금 이게 아름답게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 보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카메라 속에서 보는 것과 실제 현장에서 보는 것과의 차이, 그것은 차원을 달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틀린 거죠. 그 느낌의 차원이. 그렇지만 우리가 마음이 또 열려 있으면 그것까지도 유추해서 볼 수 있는 열린 눈이 생기고 열린 빛의 세계가 또 일어나는 거니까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얻어낼 수 있는 그러한 사실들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가나오나 가나다라 아자차 카타파하 가나오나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 아자차 카타파 원종역 entrance, 원종 station, 원종 엑기. 와, 저 엑기 멀리 근본을 으뜸을 찾아서 가는 종교, 종교를 멀리하는 종교를, 으뜸의 종교를 만들어가는 말들의 눈들이 행복한 그러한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람의 작품이 가장 빛나는 시간입니다. 가장 빛나는 시간. 예. 작품 설명을 좀 해볼까요? 예, 맑을 청자, 맑을 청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눈이 있죠. 요게 뭡니까? 이렇게 보면 이게 남자의 성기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죠. 맑을 청자가 되려면 최소한도 섹스를 할 때 한 여자에서 자식을 낳을 때만 해라. 그것이 가장 정자를 맑게 보존하는 생명력을 해서 유전인자가 가장 맑게 나타난다 해서 어지린자는 가장 먼저 쓴 사람이 누굽니까? 한인 할아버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송, 소나무 송에 나무에 공자 해가지고 소나무가 있고요. 몸과 마음이 가장 주된 별이 된다. 그 별도 함께 춤을 추고 집 내에는 가내에 평안한 빛이 쏟아져서 그게 마을을 이루고 내천을 이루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8937년과 2021년 2월에서 27일 흑사랑 단정하게 작품이 되겠습니다. 예, 가장 빛나는 시간에 여러분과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3.1 정신을 물질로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밑에 단호박죽 3개에 감빵 3개가 하나가 된 형태 3.1 정신, 독립정신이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가나오나 가나다라마바사하 아자차 카타파하 가나오나 가나오나 가나다라마바사하 아자차 카타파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세계 1등 국가 지구별을 살려내고 홍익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그러한 공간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오나 가나다라마바사하 아자차 카타파하 가나오나 가나다라 마바사하 아자차 카타파.